아무래도 아직 배틀이 끝나지 않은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전송 부탁드립니다, 엘토포님.
엘토포에게 뭔가를 전송받은 반다인.
저게 뭐지? 처음 보는 메카니멀이야.
저건...
지금까지는 장난에 지나지 않았다. 진짜 배틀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Taming on! 이 점보 메카니멀 X로 너희를 한 방에 쓰러뜨려주지.
뭐라고?
반다인이 받은 건 신형 점보 메카니멀이었는데
점보 메카니멀이라니.
엄청 크다. 이런 게 있단 얘긴 들은 적이 없어.
이런,
아빠.
이렇게 거대한 메카니멀까지 만든 건가?
<laughs> 최초의 점보 메카니멀이다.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기대되는군.
자, 가장 먼저 혼나고 싶은 녀석은 누구냐? 케케케케.
잠깐! 이러면 안 되지, 반다인! 네 메카니멀만 교대하는 건 불공평하잖아! 우리 메카니멀들도 방금 전 배틀 때문에 지쳤다고! 똑같이 다른 메카니멀로 바꿔야 공평하지!
뭐 상관없어. 마음대로 해라.
세업 메카!
자, 덤벼라!
흥, 누가 겁먹을 줄 알고? 간다! 최후의 일격! 꼬리 폭탄! 어! 잠시도 공격을 멈추지 마! 단숨에 끝을 내는 거야!
바람이여, 일어나라! 사이클론!
상처 하나 없잖아.
파이널 어빌리티, 악마의 검, 데빌 나이프!
너희 모두 한꺼번에 쓰러뜨리겠다.
이런.
끝났다.
테로,
이럴 수가.
단 한 방에 모두 쓰러졌어.
실력 차이를 잘 알았겠지? 테로, 메가, 그리고 안드로메지션을 가져가겠다.
이후 점보 메카니멀에 대해 상세히 알려주는 미스터 K.
찬이를 데리고 왔어.
무사히 돌아왔구나.
흠.
아빠!
찬아. 그래, 무사했구나. 다행이다.
아빠도요.
절벽 아래에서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는 걸 이 아이들이 구해줬단다.
미스터 K, 블랙미러한테 붙잡힌 뒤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제 모두 얘기해주지 않겠나?
음, 그러지. 블랙미러는 메카니멀로 이루어진 군대를 만들어서 전 세계를 파괴할 목적으로 날 잡아갔었다네. 넌 대체 누구냐?
나는 영원한 암흑이자 어둠이요, 이 세상을 절망으로 물들이는 자다.
블랙미러의 정체는 바로 사람들의 사악한 마음이 모여 만들어진 악의 결정체다. 메카니멀을 나쁜 일에 이용하는 건 절대 용서 못한다. 메카니멀은 전쟁을 끝내기 위해 개발한 평화의 상징이라고. 미니카 모양으로 만든 것도 다 그 때문이란 말이다.
어린 아이들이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강하다고 참으로 가소롭구나. 그게 얼마나 당치 않은 소리인지 내가 깨닫게 해주지.
그렇게 해서 블랙미러는 일부러 반다인이나 도깨비단 같은 어린 아이들을 세뇌시켜서 마음대로 조종하고 평화의 상징인 메카니멀을 모두 악으로 물들이려고 한 거다.
진짜 너무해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저항했던 나도 결국에는...
이제 똑똑히 알려주마. 네가 했던 말이 다 헛소리에 불과하다는 걸 말이다. 어? 이젠 네가 평화 그 자체라고 했던 아이들을 이용해 메카니멀을 모을 거다. 그리고 평화의 상징이라고 했던 그 메카니멀들을 써서 세상을 어둠으로 물들여 주마. 그리고 이 모든 걸 지휘할 사람은 바로 너다. 넌 오늘부터 나를 따르는 부하다. 알겠느냐?
네, 블랙미러님. 음. 그 다음은 다들 알고 있을 거다. 난 엘토포가 되어 서른 대의 메카니멀들을 모두 손에 넣기 위해 더욱 강력한 신형 메카니멀을 만들었어.
미스터 K,
음.
아직 말하지 않은 게 더 있지 않나?
어, 프랭클린 박사.
조금 전에 미스터 K 자네가 블랙미러의 목적은 서른 대의 메카니멀을 모두 모아 군대를 만드는 거라고 했었지.
음, 처음에는 그럴 생각이었지. 하지만 녀석들은 눈치채고 말았어. 그것의 존재를.
역시 그랬군. 하지만 그것은 설계 단계에서.
어, 잠깐, 그게 뭔데요? 그거라고 하시면 모르잖아요. 모르잖아요. 두 분만 말씀하지 마시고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그건 만에 하나 메카니멀로도 전쟁을 끝내지 못했을 때를 대비해 생각해뒀던 비밀 무기였다. 궁극의 메카니멀, 메가드래곤.
궁극의 메카니멀.
메가 드래곤?
서른 대의 메카니멀이 지닌 힘을 하나로 모아서 수백 배로 키울 수 있는 메카니멀이지. 하지만 그건 너무 위험하단 판단을 내리고 설계 단계에서 개발을 중지했었다. 그런데 그걸...
그걸 내가 완성시켜버리고 만 거야. 이 세상을 파멸로 이끌 궁극의 메카니멀이지.
최고의 카봇들이 왔다.
최고의 호흡을 자랑하는 카봇이 돌아왔다. 환상의 콤비를 자랑하는 카봇 친구들.
재난을 막아주고 위험으로부터 구해준다.
불의를 못 참는 정의로운 카봇. 친구들과 함께라면 천하무적이야.
새로 등장한 카봇들과 함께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자.
계속해서 다 같이 헬로 카봇!